여러분, 대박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이 순간 리플이 마침내 아시아 금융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최종적인 규제 승인을 확보했습니다. 바로 전 세계 금융 유동성의 핵심 관문인 싱가포르의 주요 결제 기관 라이선스 확보 소식입니다. 뱅가드, 블랙록이 리플에 합류를 선언하고 있는 이 결정적인 시점에 리플은 이제 전 세계 기관 자금을 유치할 수 있는 완벽한 법적 라이선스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싱가포르 승인이 어떻게 XRP와 RLUSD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며 왜 리플이 아시아 금융시장의 최종 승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모든 논리를 압도적인 디테일로 풀어낼 겁니다. 지금 가장 확실한 호재는 리플이 싱가포르 금융당국으로부터 핵심적인 대형 규제 승인, 즉 주요 결제 기관 라이선스를 확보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승인을 통해 리플은 XRP는 물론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 관련 서비스까지 싱가포르 내에서 전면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얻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닙니다. 아시아 금융 허브 진출을 위한 가장 강력하고 결정적인 법적 토대를 완성했다는 의미입니다. 리플의 글로벌 규제 준수 전략은 이제 최종 단계에 돌입했다고 봐야 합니다. 이 승인은 전 세계 규제 당국에 리플의 기술과 운영이 투명하고 안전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며, 앞으로 리플의 성장은 법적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폭발적인 유동성을 기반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왜 싱가포르의 승인이 리플에게 이토록 중요한지 그 전략적 가치를 이해해야 합니다. 싱가포르는 전 세계 금융 유동성 흐름과 무역이 교차하는 아시아 금융 허브의 상징적인 관문입니다. 싱가포르는 규제 환경이 매우 엄격하고 투명하며 아시아 최고 수준의 기관 신뢰도를 자랑하는 금융 중심지입니다. 리플이 바로 이 핵심 지역에서 승인을 얻었다는 것은 아시아 전역의 은행과 기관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확대할 수 있는 공식적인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의미입니다. 싱가포르를 거점으로 삼아 동남아시아 전체 시장으로의 침투가 가속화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이 승인 하나로 리플은 단숨에 아시아 금융시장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절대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한 겁니다. 이번 승인의 핵심은 XRP와 RLUSD의 서비스가 싱가포르 내에서 전면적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리플 네트워크의 실사용 가치, 즉 유틸리티가 아시아 시장에서 극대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XRP는 이제 국경 간 결제 및 ODL 서비스에 대한 법적 안정성을 글로벌 차원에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RLUSD는 싱가포르 내 달러 기반 결제 및 유동성 정산 시스템 구축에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 두 자산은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규제 승인을 통해 XRP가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하고 RLUSD가 결제 및 정산 수단 역할을 하는 리플 네트워크의 통합 사용 모델이 강력하게 추진됩니다. 리플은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유틸리티와 규제를 완벽하게 결합한 독보적인 금융 솔루션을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RLUSD는 이미 일본 시장 출시 계획을 통해 아시아 시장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싱가포르라는 핵심 거점까지 확보함으로써 RLUS의 아시아 시장 장악은 이제 가속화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리플의 목표는 아시아 지역 내 달러는 물론 현지 통화 기반 결제 표준까지 리플이 장악하는 것입니다. 싱가포르 승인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규제 승인을 바탕으로 경쟁 스테이블 코인 대비 압도적인 신뢰도를 확보하게 되면서 아시아 지역의 유동성 흐름 전체를 리플 생태계로 통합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싱가포르와 일본이라는 아시아의 두 거대한 금융축을 중심으로 RLUSD가 확장되면 리플은 명실상부한 아시아 금융 표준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겁니다. 이 싱가포르 승인은 블랙록, 뱅가드, 프랭클린 템플턴 등 초대형 기관 유입을 위한 법적 근거를 완벽하게 강화하는 최종 단계입니다. 이들 기관은 어떤 지역에서든 규제 준수가 확실한 곳에서만 자금을 운용합니다. 싱가포르와 같은 최고 수준의 금융당국으로부터 승인을 얻었다는 것은 리플이 전 세계 기관들이 요구하는 최고 수준의 투명성과 법적 안정성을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리플은 전 세계적으로 기관 자금을 유치할 수 있는 완벽한 라이선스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이로써 글로벌 은행 및 금융기관과의 리플넷 통합은 더욱 가속화될 것이며 기관 자금 유입의 규모와 속도는 상상을 초월하게 될 겁니다. 리플의 최종 승리는 이제 기술적 우위를 넘어 법적 완결성까지 확보하며 확정된 겁니다. 결론입니다. 싱가포르 주요 결제 기관 라이선스 승인은 리플이 아시아 금융 패권 장악에 결정적 이정표를 세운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유틸리티, 규제 승인, 그리고 기관 채택이라는 3박자가 완벽하게 완성된 역사적인 순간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유틸리티는 XRP와 RLUSD의 실사용 가치를, 규제 승인은 싱가포르와 미국의 법적 안정성을, 그리고 기관 채택은 블랙록과 뱅가드의 합류를 의미합니다. 리플은 아시아 전역의 국경 간 결제 및 유동성 표준을 독점하게 될 것이며, 이는 XRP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평가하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의심할 여지 없는 리플의 최종 승리를 확인하고 이 폭발적인 성장 궤도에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단 1초도 놓치지 말고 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로 상상 초월하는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에 다가오는 이 연말 랠리, 그리고 2026년 이 기회를 놓치면 정말 다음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준비를 시작하셔야 된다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망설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매일같이 뉴스를 봅니다. 리플 100달러 간다. 1000달러 간다. 소송 끝났다. 이제 비트코인 1억 넘었다. 이런 이야기는 매일같이 듣고 있는데 정작 내 계좌는 어떻습니까? 1년 전, 2년 전과 비교해서 크게 달라진 게 없다는 거죠. 왜 나만 이렇게 뒤처지는 걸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자들, 그리고 진짜 돈 냄새를 맡는 기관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월가의 비밀, 그들이 도대체 무엇을 사고 있는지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미국 정부와 월스트리트의 거대 기관들이 정말 말 그대로 미친 듯이 사모으고 있는 특정 테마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RWA, 즉 실물 자산 토큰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현실에서 만질 수 있는 모든 자산, 예를 들어서 부동산, 금, 채권, 심지어는 비싼 미술품까지 이 모든 현실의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로, 즉 코인 시장으로 전부 올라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바로 다음 세대의 금융혁명이라고 불리고 있는 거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무려 1경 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자산시장의 다음 세대는 바로 토큰화가 될 것이다 라고 전 세계를 향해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럼 이 시장의 규모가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상상이 안 가실 겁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8경 2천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조도 아니고 경입니다. 8경 2천조. 이 천문학적인 돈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이 RWA 시장으로, 그리고 이 돈을 옮길 수 있는 유일한 코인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8경 2천조라는 이 어마어마한 돈을, 이 RWA 자산들을 블록체인 위에서 실시간으로 옮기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고속도로가 필요합니다. 아주 빠르고 아주 저렴하고 또 무엇보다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금융 고속도로 말입니다. 그럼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너무 느리고 비쌉니다. 이더리움은요? 가스비, 즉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이 8경 2천조의 돈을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브릿지 자산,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하며 지난 10년간 단 한 번의 오류도 없었던 기관들이 가장 신뢰하는 코인, 그게 바로 뭡니까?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지난 10년 동안 바로 이 RWA 시대를 위해서 모든 준비를 마쳐왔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와 SEC는 왜 그렇게 오랫동안 유독 리플만 그렇게 죽어라 괴롭혔을까요? 다른 수천 개의 코인들은 다 내버려 두면서 말입니다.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갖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와 월스트리트 기관들이 이 8경 2천조짜리 RWA 시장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싶어 하는데 이걸 통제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 바로 리플이었던 겁니다. 자기들이 직접 만들 수는 없으니 이미 완성된 리플을 통제해 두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떻습니까? 리플은 SEC와의 기나긴 소송에서 사실상 승리하면서 전 세계 최초로 증권이 아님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모든 법적인 족쇄가 완벽하게 풀려버렸다는 겁니다. 모든 족쇄가 풀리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월스트리트가 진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는 것을 봤고 그 뒤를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되는 것도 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건 그냥 에피타이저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메인 요리, 월스트리트가 그토록 기다리던 리플 현물 ETF가 드디어 승인되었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블랙록, 프랭클린 템플턴, 피델리티, 이 모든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이 기다렸던 그 신호탄이 드디어 쏘아 올려진 겁니다. 리플 ETF의 승인으로 기관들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리플로 빨려 들어오는, 말 그대로 진공청소기가 이제 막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리플의 과거를 한번 돌아보시죠. 비트코인이 100배 오를 때 리플은 1000배, 심지어 10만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알트코인의 상승률은 원래 비트코인을 압도해왔죠. 그런데 만약 여기에 8경 2천조짜리 RWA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엔진을 장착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승은 차원이 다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당장 리플을 산다고 해서 과연 만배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커져 버렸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진짜 폭발적인 상승 잠재력을 가진 진짜 수혜주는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 오늘의 핵심이 있습니다. 8경 2000조의 RWA 자금이 리플이라는 고속도로를 통해서 이동할 때 이 모든 거래와 천문학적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검증하고 연결해주는 핵심 인프라 코인이 따로 있습니다. 리플이 고속도로라면 이 코인은 그 고속도로를 유지보수하고 톨게이트 역할을 하며 모든 데이터가 오고 가는 핵심 관제탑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만약 리플이 RWA 시장의 핵심 브릿지 자산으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서 100배 오르는 환경이 갖춰진다면 이 코인은 그 모든 인프라 가치를 독점하면서 최대 2300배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와 월스트리트 기관들이 리플과 함께 바로 이 코인의 생태계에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최근 전통적인 금융업계의 움직임, 그리고 리플 회사의 내부적인 동향을 자세히 살펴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바로 이 RWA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대비해서 리플 역시 이 핵심 인프라 코인과의 연동을 비밀리에 준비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즉, 이 코인이 결국 8경 2000조 시장의 핵심 관제탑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이 코인의 가격 흐름은 아주 흥미로운데요. 이 끔찍했던 하락장 속에서도 다른 코인들처럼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박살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격이 크게 하락하지 않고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흐름이 바로 일반 투자자들이 모르게 기관들이 특정 가격대에서 꾸준히 물량을 확보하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한번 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코인이 RWA 시장의 핵심 인프라로 정말 자리 잡게 된다면 그 잠재력은 100배, 200배를 넘어 앞서 전문가들이 말한 대로 최대 2300배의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의 10만 원이 상상 이상의 가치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제가 정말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그냥 싹 다 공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에 몇 번 중요한 정보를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더니 그 정보가 입소문이 너무 빨리 타면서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얼마 가지 못하고 폭락하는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선량한 구독자분들 중 일부가 피해를 입으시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책임감을 갖고 이 정보를 감당할 수 있는 정말 진지한 분들과만 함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제 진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바로 아래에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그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구독자 전용 무료 정보 링크가 파란색으로 보이실 거예요. 지금 바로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나오는 간단한 설문을 작성해 주시고 정보를 받아보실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기 전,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언론이 이 코인의 정체를 알기 전에 이 코인이 가진 잠재력에 대해 미리 학습하고 심도 있는 정보를 함께 보고 싶으시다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 거대한 RWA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주목하고 함께 공부해 나가야 할지 그 가능성을 미리 엿보고 싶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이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안목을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